아 어, 순간적으로 내가 나이트 헬프고 상대 휴먼인 줄 알고 되게 좋아했는데 아이고 어등각이다 딱그 생각했는데 아이. Yes, 아이. Yes, 뭐지? 뭘 해야 할까? 뭐, 웬만한 거다 해가지고 뭐할게 없어요. 색 다른 게 없어. a l is required. 불매트릭 가기도 이맵에서 했었어요. 킹스 right. 너무 많이 했는데. 팔라딘 아 팔라딘 또 제가 너무 잘 쓰는데. 이거 참. 이맵 부릉이. 이지하죠, 그거는. 너무 이지하지. 아, 그러면, 아무도 아크메이지를 얘기 안 했잖아요? 아크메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것, 많은 걸다 얘기하셨기 때문에, 어, 뭘 하나를 고르면, 네, 그걸 안 고르신 분들한테 미안하니까, 네. 아크메이지가 없으니까 아크메이지 할게요. 얼마나 이, 딱, 깔끔합니까, 그죠? 완벽해, 완벽해. 너무 깔끔해. 재미난 거? 재미난 게 뭐가 있을까요? 재미난 거. 땡풋맨으로도 이겨봤고, 땡 나이트로도 이겨봤고, 뭐 라이플맨 은 너무 쉽고, 땡 모탈 What? 팀 할까요? 백모탈, What is it? 백모탈론 이기기 힘들겠지? 왜? 밀리셔요1밀리 What is 겠지만 상대 본진도 홀 짓고 여기서. 그테크업까지 해야 된다는 얘긴데. 오, s 잘못했다 아걸릴것 같았어 너무 깊숙이 들어갔어 고맙게어 앞에... 골렘 꽂혔어 어? 어? 오, 어? 돼! 골렘 오, 케이 e 대가뭘 하는지 궁금하긴 한 오, 오, 고 오, 고 e m 오, 고 l 고 e 어어대문은뭐템 봐. 템좀 좋다 너. 뭐 할까요? 빨리. 땡풀로뭐 할까요? 뭐땡 모탈팀 할까요? 뭐 아니면은 뭐 스카이 휴먼을 할까요? 자, 빨리 골라 보세요. 땡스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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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는 강력해. 풀 모드 o r k 뭐 자, 오케이, okay, 그러면. 자, 숫자로 쳐 주세요. 자, 1번 땡 모탈. 땡. 어, 2번 땡 풀모. 3번 어, 뭐 그리폰 호크라이더. 4번 뭐 기타 등등. 근데 내가 1, 2, 3번이 뭔지 까먹었어요. 이제 뭐라고 했어요, 근데? 아, 땡 슈레더. 뭐땡 슈레더는 뭐 4번이라고 치고요. 좋아, 이 정도 참여율이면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참여 감사드립니다. 근데 1, 2, 3, 4번이 뭐였죠? 뭐가 제일 많아요? 자, 빨리. 자, 여러분, 빨리 <laughs> 채팅창 체크해주세요. 뭐가 제일 많았어요? 1, 2, 3번 중에 뭐가 제일 많았어? 3번이 제일 많았어요? 오케이, 그럼 그러면 뭐 그리폰 나도록 하겠습니다 다, 다 죽어야 돼요, 다 죽여야 돼요 좋아 상대 잘 속고 있어. 어, 있어. 어, 자, 일단 뭐가 됐든 간에 캐슬 가야 되잖아. 어, 헌터 소리 약간 늦어서 호러부터 땡겼네요. 어, 굉장히 좋은 판단이에요. 저도 가끔 그러는데 이번에 120화고 할 때도 그 헌터 소울 짓는 걸 계속 까먹어 가지고 3티어가 먼저 갔던 적이 꽤 많았죠. jobs d 아으로뭐 하냐고요? 그영웅우 클릭하면 돼요. 세컨을 그, 그 블러드메이지 뽑은 다음에 그 뭐야? 계속 영웅 우클릭아 진짜 예쁜데. 아

세컨을 뭘 뽑아야 하는가? 마킹을 먼저 뽑고 불매 서드? 이거 땡 슈레더는 틈에가 아닌 이상은 불가능해요. 너무 자원이 내 생각보다 안 모이는데? 여깁니다 여기에요. 오 어, 어, 잘못했다 잠깐만 여기. 뭐뭐또 아, 없으니까 냥 숨어있지 지 뭐. You require my assistance? 뭘, 뭘 아, what well, 요 well, 자원을 너무 알뜰하게 잘 썼나 아 n 자원이 g 이 t 가 t 네 e 콘도 너무 많아. i n g t

그 심시티 보고 놀랐을 거다 진짜 예쁘게 지었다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지을 수가 있는가 자 여기도 멀티 먹고 싶은데 렛츠기릿 <놀람> What? More work? All right. What is it now? Get y e l p o u r help. Get h e t y o u t your h e t y o o u r help. Get t t y l l your e e t e l p Get your o r g l o r your

유닛만으로 이기라고요? 유닛만으로? 오케이. 도전. 유닛만으로 한번 이겨볼게요. 자, 한번 생각해보자. 자, 인구수 1당 70이니까, 3500 골드를 모으면, 네, 100을 채울 수 있겠죠? 오케이. 아이씨. What is w h a t is it now? w What is it now? What 주면 it now? w is it o t is o h now? w h now? w h i a w h a t a o n n 왜 이렇게 약해 보이냐 내가 생각한 건이 데미지가 아닌데 주문 약한데 더써야 되는데 그리고 3000원 몇밀도 죽는다 치고 아이 리서 하디 보다 이거 잠깐 만 잠깐 만 이거 땡드라이어든땡드라이어든 아닌데요 야캔카운디 유닛만 갖고 못 이기겠는데요 땡 호크 해야 되겠는데 땡 호크 백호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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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크 데미지 나오나? 1 0 100 찍었어요 일단 인구수 100까지 찍어놨어요 저는 영웅을 못 잡을걸요 근데 호크가? I'll do it at tights. You require my assistance? Ah. To the skies! I, sir! You're <laughs> no. to the blood elves. <laughs> I'll do it at tights! That's great! Ah! Aye, sir. To the skies. <laughs> no what oh. Get on, I, sir! Tether skies! Oh, it's Ponyo Wang. Dear problem! What do you want me to do? Get on! 자잘 끌었다 먹으러 돼봐으으으으으으으으 Well. Prepared to fly. Get on with it. You require my what is it? assistance? For my lord, where must we fly? Hmm? I shall go. Well, prepare to fly. You require my assistance. I fly. What is it now? My power. You require on. my assistance? Be quick. What is it, human? Get on with it. Prepare. It oh, okay. 인구수 엄청 많은데도 약해 보인다. 호크 진짜 구대기 같은데요? 어 근데 이네. 덮어버리네 안되네 안되네 아, 이게 100이다 영웅랩 차이는 많이 났는데 그냥 인구수 100이 그냥 압살하네요 진짜